뭐 안녕 어, 오시작겠다아다 뭐야? 오어 맘에 들어요 아니에요? 맘에 드는데? 오엌빵한 방이다 키야 여름에 먹어 유키는 복숭아 우와 어, 언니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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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니, 와. 언니, 와. 언니 언니, 와. 언니, 와. 언니, <laughs> 언니 도시야, 도다야 어, 안개구나. 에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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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아니가 요즘 춤도 추네? 오, 추네? 오, 얼굴이 너무 커졌 사인이세요. 이키씨 여기 봐주세요. 이키씨 오른쪽 봐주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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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꿀인가요? 아니 지은 언니 너무 뻔뻔해서. 그래, 언니 잘해. 아 귀여워. 찬 너무 추워. 찬아 너무 추워. 레전드쿠 레인물이래. 와. 뭐야 이거? 어, 뭐야? 아 지금 하는 가야여 아. <laughs> <laughs> 오늘 댄서 같아요. <제일 웃음> <와>. <도시야. 웃음> 어머, 어머 머리락 너무 예쁜 거 아니야? 옷이 어떻게? 저이 색깔로 할게요, 대표님. 빨간색 이 색깔. <laughs> 오, 아, 오 귀여워. 어, 아, 유튜브 귀여워. 유튜브 머리에 아이스크림부터. 그니까. 네. <laughs> 나. 뭐야? 어, 언니, 내가 됐어. 아, 수아 언니, 이게 됐어. 아, 아 나, 나 해주지. 귀여워. 어, 우와, 눈썹이 맞아. 너무 진해네요 눈썹이 어, 이어졌어 너무 진해. 눈썹 살짝 탈색해야겠다. 야, 야, 야. 내가 내지만스티벌 메이크업, 뚱뚱. 뿌리, 나무 뽀얀 고양이, 뿌리 뿌리, 뿌리 뿌리, 뿌리 뿌리, 뿌리 뿌리, 요리 뿌리, 뿌리 뿌리, 안녕. 안녕. 안녕, 뿌리, 뿌리 뿌리, 뿌리 뿌리, 가리뿌 So, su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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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kay. Okay. you won't it. Okay. okay. 하나, One, the worst. Worst? One, two, three. I yeah. yeah. okay. I'm the worst. Okay, I'm blue, but I'm the stupid, bit oh, sure. do I do? I, I, myself 플로리를 위한 퍼플키스 스케줄 알림이 블립. 구독, 좋아요, 앱 다운로드까지. 플러리 안녕. 네. 내손안의 덕메이트.